느헤미야 10장 1절부터 39절 말씀, 9장 38절을 읽겠습니다. 9장 38절. 우리가 이 모든 일을 인하여 이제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우리의 방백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인을 치나이다 하였느니라. 아멘. 10장은 유다 지도자들의 자기 이름을 기록한 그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게 몇 명인가, 84명인데요. 몇 명인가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겠다고 결단을 하는데 10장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1절부터 27절까지 인을 친 사람들, 즉 서명한 사람들, 사인한 사람들의 명단과 그리고 28절부터가 인을 치지 않은 사람들의 내용들이에요. 인을 치지 않았는데 이름은 나오지 않았지만 그들의 했던 일들에 대하여 나와 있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새로움을 결단하고 미루거나 핑계하지 말라. 새로움을 결단하고 미루거나 핑계하지 말라. Decide to embrace the new and stop delaying or making excuses. Decide to embrace the new and stop delaying or making excuses. 우리가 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새로움을 핑계합니다. 마음은 알겠는데, 마음은 그런데 자꾸 그렇게 결단하면 시간을 더 들여야 될 것 같고 지금의 상황들보다 뭔가 더 많은 것들을 하나님께서 요구하실 것 같고 알고 있기 때문에 자꾸 미루거나 아니면 상황을 핑계하는 것은 여러분 놀랍게도 나만 일어난 요즘의 일이 아니라 성경에 기록된 과정 속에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것이 노아의 홍수부터 시작하여서 늘 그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 또는 은혜를 체험하지 못한 사람들의 그 한결같음이 무엇이냐면 연기하거나 아니면 핑계하는 거예요. 끝까지. 요한계시록이 끝날 때까지. 여러분 요한계시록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그런 거거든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전하게 순종하지 못할 그 핑계를 대는 자들에게 쓴 편지가 바로 요한계시록이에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단순히 뭐 홍수도 단순하지 않지만 홍수 정도가 아니라 인류가 멸망하는, 이젠 더 이상의 기회가 없는, 여러분 노아 홍수가 있어도 기회가 생겼잖아요. 노아로 말미암 8명으로 기회가 생겼는데 이제는 마지막 심판 때가 오면 더 이상 핑계할 수가 없는, 더 이상 기회가 없는 그 와중에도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지난번 했지만 계속적인 핑계를 대는 거예요. 근데 핑계하지 말고 새로움을 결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어떤 걸 알아야 될까요? 첫째는 공개하고 약속하라. 공개하고 약속하라. Declare it openly and commit to it. Declare it openly and commit to it. 어제 9장 38절에서 나온 단어가 우리가 이 모든 일을 인하여 앞에 나온 내용들입니다. 그 다음에 보세요. 아주 특이한 말이 나오는데 언약이란 말이 나오는데 그 언약 앞에 어떤 단어가 나오냐면 견고한이란 말이 나옵니다. 보이세요? 예, 견고한 언약을 세웠다라고 말합니다. 굉장히 특이한 표현이죠. 왜 특이하다고 말합니까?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앞에 이런 말이 나온 적이 없죠. 아무리 요 근래라는 건 역사를 말하는 겁니다. 느헤미야 앞에 우리가 역대하를 쭉 훑어보았는데, 여러분 역대하 그 역사가 수백 년이라고요. 근데 쭉 보았는데 언약이란 말은 분명히 나왔었습니다. 역대하를 읽을 때 그 중요한 두 단어가 언약과 성전이었잖아요. 근데 언약이란 말이 쭉 나왔는데 견고한 언약이란 말은 나온 적이 없죠. 매우 중요한 거예요. 견고한 언약이라고 말했던 것 매우 중요한 거죠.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그리고 우리의 방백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인을 치나이다, 서명을 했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지도자들이 있고 제사장들이 있고 일반 백성들이 있고 하는 10장의 내용이 보면 그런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느헤미야도 포함되어 있고요. 1절에 보시면 그 인을 친 자 하갈의 아들 방백 느헤미야라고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이름을 적었죠. 매우 중요한 의미 있는 일이죠. 왕이 없는 그때에 총독은 왕 같은 그 위치에 있다는 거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까지 이스라엘 우리가 역대하를 보면서 이스라엘 역사를 알지만 그 멸망이 항상 지도자의 타락부터 시작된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지도자가 왕이 신앙적으로 바르게 서 있으면 그 나라는 틀림없이 흥왕하고 틀림없이 여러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의 그 돌보심을 누리고 있었다고요. 그러나 그 지도자가 영적 지도자, 정치 지도자가 그 타락하게 되면 영적인 부분까지 모두 무너지고 마는 그런 일들이었었어요. 그런데 앞에 레위인들이 이런 일을 진행한 것을 분명히 우리가 아는데 첫 번째 사인한 사람이 바로 느헤미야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지금 글을 쓸 때 우리 마음에 생기는 게 뭡니까? 기대감이죠. 아, 이제 나라가 제대로 되겠구나. 여러분, 이런 때 우리가 기대감이 있는 거예요. 묵상할 때도 이런 부분에 기대감을 우리가 적어 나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기록해 나가요. 그런데 또 하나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9장에서 레위인들이 자발적으로 초막절 끝나고 이틀 후에 모여가지고 그들이 레위인들이 몇몇 사람이 단 위에 올라가서 막 설교하고 막 이랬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가 보이지 않고 에스라가 보이지 않았는데 오늘 사인한 거 보니까 느헤미야가 그 자리에 있었다는 거예요. 느헤미야가 묵묵히 겸손하게 다 듣고 있었어요. 에스라도 다 듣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말씀을 듣고 사인을 해요. 그런데 이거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 에스라가 안 보입니다. 아무리 찾아보아도 에스라가 보이지 않아요. 요게 학자들마다 다 힘들어해요. 그런데 이 부분을 우리가 해석하고 넘어가야 28절 이하를 해석할 수 있습니다. 28절 이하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이 사람들은 서명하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앞에 1절부터 27절은 서명한 사람들이고 28절 이하는 서명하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이 구분이 뭐냐는 거예요. 근데 28절 이하의 내용들을 보면 이 사람들이 서명하지 않았다고 해서 뭐 이걸 반대하거나 이건 아니었거든요. 결단들을 한다고요. 근데 결단들을 기록한다고요. 그럼 에스라는 어디 있느냐? 요게 매우 중요해요. 아마도 그래 아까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사람 수가 썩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씀드렸던 것은 왜냐하면 아마도 가문의 대표로 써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2절부터 시작하여서 나오는 그 이름들이 바로 제사장 그룹이거든요. 그렇다면 에스라가 영적 지도자이긴 하지만 그러나 제사장을 대표하는 가문을 대표하는 사람은 아닐 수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어릴 때 이렇게 식을 보면 큰 집에 있는 그 장자가 뭐 좀 약간 비리비리해도 하여튼 집안의 대표인 거잖아요. 둘째 아버지의 아들이 아무리 뛰어나고 출세했어도 집안에서 이렇게 할 때는 항상 순서가 밀리듯이 아마 그러지 않을까라고 추측하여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이럴 때 우리가 묵상하면서 말씀 해석하면서 아, 에스라가 보이지 않는구나, 이것도 좀 우리가 보셔야 되고, 그런 면에서 1절 보시면 시드기야라는 사람이 나와요. 놀랍게도 여러분, 느헤미야 다음으로 사인한 사람, 서명한 사람이에요. 그럼 매우 중요한 사람일 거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제사장 그 다음이 나오니까 제사장 앞에서 느헤미야와 함께 사인한 사람이라고요. 근데 누군지 몰라요. 앞에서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어요. 여기서만 툭 등장하는 사람이에요. 매우 중요한 사람이죠. 이름만 가지고는 정확하게 설명할 수 없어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해석이 이제 12장 가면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12장에서도 명단들이 쭉 나옵니다. 그래서 10장과 12장을 그때 잠깐 비교를 하겠습니다만 매우 복잡해요. 도대체 이 근거가 뭔가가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아요. 그래서 12장 가서 그때 보도록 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렇게 이름을 밝히면서 신앙적 결단했다는 것. 여러분, 앞에서 명단은 뭐였냐면 그들도 신앙적 결단했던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바벨론에서 1차로 예루살렘에 온 사람들이에요. 2차, 3차 다르다고요. 1차를 먼저 기록을 했는데 여러분 14절부터 27절까지가 바벨론 1차에서 돌아온 사람들의 족장 이름이거든요. 가문의 대표. 근데 여러분, 앞에서 보시면 바벨론 포로에서 1차로 돌아온 사람들이 33가문입니다. 33가문. 근데 사인한 사람들은 18가문이에요. 그렇다면 적어도 15가문은 사인하지 않은 겁니다. 이유는 몰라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신앙적인 변절이 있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습니다. 집안의 대표니까. 물론 그 사이에 많은 세월이 흘렀어요. 많은 세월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이 오랜 세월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18 가문은 신앙적 결단할 수 있도록 후손의 신앙교육을 잘 시켰지만, 그러나 15가문 정도는 그 신앙의 교육이 계속되지 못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28절부터 보시면 분명 28절, 29절에 사인하지 않은, 서명하지 않은 사람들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유는 명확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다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서명한 사람들이 가족들의 대표라면 이 사람들은 서명할 기회가 자격이 없는 거죠. 그러나 그들에게 요구한 28절부터의 내용들을 보면 서명하지 않았다고 해서 예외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어떤 부분에 있어서, 말씀을 지키는 부분에 있어서 예외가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어른부터 아이까지 모두 말씀을 다 지켜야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9장에서 저희가 말씀을 지키지 않았을 때 저주가 임할 것이다 라는 그 말에 대하여 모든 사람들이 다 아멘 했다라는 걸 우리가 9장에서 보셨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말씀에 붙들리지 못했고 결국은 이렇게 공개적으로 집안의 대표들이 이름을 기록할 때 없었어요. 신앙이 중요한 것이 이제 말세로 갈수록 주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내 신앙을 분명하고 확실하게 그리고 공개하고 변하지 않겠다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마지막 날에 주님께서 나도 너희를 하나님과 천사 앞에서 시인하겠다 또는 모른다 하겠다 말씀하셨거든요. 두 번째는 집중하라. 집중하라. Stay focused. Stay focused. 그렇다면 1절부터 27절까지는 분명히 앞에 있는 9장에서의 기도의 내용들에 대하여 결단한 겁니다. 그런데 좀 더 명확하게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시기 위하여 27절부터 28절부터 나오는 남은 백성, 이 남은이라는 것은 사인하지 않은 이런 뜻인데요. 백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쭉 느디님, 이런 느디님 사람들까지, 그 성전의 노예들까지, 이방 사람들과 절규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 아내와 자녀들, 무릇 지심과 총명이 있는 자가 다 그 형제 귀인들을 좇아 저주로 맹세하기를 우리가 율법을 지키겠습니다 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가장 경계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혼합주의예요. 혼합주의. 그 혼합주의가 어디부터 시작되는 거로 보고 있죠? 가정에서부터 혼합주의, 이방 민족과의 혼합에 대하여 경계하고 있는 거죠. 그랬을 때 신앙의 정체성이 흔들렸고 영적으로 바른 신앙할 수가 없었죠. 자, 그러면 왜 이방 민족과 결혼을 했습니까? 영적으로 둔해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왜 영적으로 둔해졌습니까? 단 한 가지 이유입니다. 경제적 이익 때문에 그래요. 31절 말씀에서 그런 말이 나오는데요. 혹시 이 땅 백성이 안식일에 물화나 식물을 가져다가 팔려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은 사지 않겠다라고 결단해야 된다는 거죠. 예. 근데 왜 이렇게 거래를 하냐면 안식일에 물건을 사고 팔고 경제적 이익이 나올 수 있잖아요. 그리고 돌아와서 살 때 너무너무 힘든 삶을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때 유력한 집안의 이방인 그 자녀들과 또는 그 사람들과 결혼했을 때 얻는 경제적 유익이 있었어요. 단 한 가지입니다. 경제적 유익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할 수 있었던 것이 결혼이었고, 그 결혼으로 하다 보니 신앙이 무뎌질 수밖에 없었죠. 처음에는 뭐 오늘날로 적용해 보면 전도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었을 거고, 저 사람은 저렇다 하더라도 나는 변화하지 않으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했겠지만 쉬운 것이 아니고, 또 그런 사례가 거의 나와 있지 않습니다. 물론 지난번 말씀드렸지만 고린도전서에 가보면 그때도 분명히 그런 일이 있었으나 그거는 고린도 지역에 있던 사람들 중에 먼저 예수 믿고 배우자가 예수 믿지 않은 상황들 속에서 일어난 일들이고 좀 다른 케이스다 볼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무엇보다도 그 혼합주의를 벗어나려면 거룩에 집중해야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거룩에 집중하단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하나님이 공급하신 것으로 만족하고, 때로는 그것 때문에 경제적인 손해를 보고 내가 어렵다 할지라도 그 부분에 대하여 내가 감내한다는 그 믿음의 결단이 중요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더 가지려는 욕심을 포기하라. 더 가지려는 욕심을 포기하라. Let go of the urge to have more. Let go of the urge to have more.
자, 이제 결단하는 걸 보시면 31절 아까 보셨죠? 안식일이 이제 큰 문제 중에 하나 아닙니까? 경제적인 편리함 때문에 무너지는 거죠. 그러는데 여러분, 더 놀라운 것이 무엇이냐면 7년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 이렇게 말 나오고 있습니다. 안식년이죠. 여러분, 요 말이 언제 나왔었나요? 또 이제 앞을 또 이렇게 막 <laughs> 생각해 보면 거의 기억이 없죠. 시드기야 왕 때, 예루살렘 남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 왕 때 비슷하게 한번 하려고 했던 적은 있죠. 바벨론에 의하여 나라가 이렇게 멸망당할 즈음에 이제 포위한 지 꽤 오래되어서 이제 한 3년 정도 이렇게 흘러서 이제 멸망당할 즈음에 시드기야와 그 정치 권력자들이 자기 집에 있었던 그 노예들을 계속 데리고 있다가는 불편할 것. 처음에 첫째는 먹여야 되거든요. 각자 알아서 먹어라 할 수 없고 어찌됐든 주인이 먹여야 되는데 지금 나도 먹을 게 없고 내 자식 먹을 것도 없는데 저들까지 돌아본다는 건 어려워요. 그래서 풀어주죠. 마치 신앙적인 어마어마한 결단한 것처럼 풀어줘요. 그 뭡니까? 너희들이 너희들 스스로 먹고 살아라. 나는 먹을 거 있으니까. 그런 아주 이기적인 마음으로 풀어줘요. 또 하나 왜 풀어주냐면 종들은 주인을 위해 살아야 되기 때문에 국방의 의미가 없어요. 근데 지금 바벨론이 에워싸고 난 상황 속에서 예루살렘 성 안에 먹을 것이 거의 없는 상태 속에서 또 전쟁을 해야 되는데 자유인들 중에서는 이미 많이 죽었고 이랬기 때문에 군인으로 사용할 수 없는데 이 사람들 종들을 노예를 자유로 풀어주면 이 사람들을 군인의 의무로 불러서 나라를 위해 싸울 수 있게 할 수 있다고요. 그래서 그런 이기적인 생각까지 풀어줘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걸 선하게 보셨어요. 그래서 갑자기 애굽이 그동안 가만히 있던 애굽이 그렇게 도와달라고 예루살렘에서 그렇게 말해도 꿈쩍도 않던 애굽이 갑자기 올라옵니다. 그랬더니 바벨론이 깜짝 놀래가지고 이 조그만 성, 거의 다 무너지게 된 그 예루살렘을 잠깐 포위를 풀고 바벨론이 애굽을 공격하러 이제 공격을 막으러 내려가요. 그런데 그때 시드기야가 다시 풀어줬던 노예를 다시 불러들여서 다시 노예 삼아에 끝난 줄 알고 그때만 잠깐 아주 흉내 냈지만 이렇게 본격적으로 시행한 적은 거의 없었어요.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땅을 쉬게 하고 다른 사람의 빚을 없앨 수 있도록 해요. 이것이 출애굽기 23장 10절과 신명기 15장 1절부터 3절에서 제정되었으나 제대로 지킨 적은 없었어요. 이제 결단하는 거예요. 또 하나 좀 특이한 건데요. 32절 33절 말씀에서 보면 모세 율법에 없는 거예요. 자기들 스스로 규례를 정해서 규칙을 정해서 해마다 각기 세겔의 3분의 1을 수납하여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쓰게 하라. 그러니까 11조 여러 가지 헌금 외에 이 33절 성전의 예배를 위하여 또 성전의 비용을 위하여 돈을 따로 냈어요. 이건 아무도 가르친 적이 없어요. 그동안 제사장들이 레위인들은 11조를 받으면 그 중에 또 11조를 제사장에게 바치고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또 11조를 바쳤거든요. 그렇게 했는데 그것 가지고 성전의 모든 그 것들을 헌금 가지고 다 했어요. 그동안 바친 헌금 가지고. 근데 그거 가지고 못하니까 누가 가르친 것도 아닌데 스스로 우리가 드린 헌금 외에 우리가 정말 작은 액수예요. 3분의 1세겔밖에 되지 않지만 이걸 우리가 드리자 해서 그걸 성전 비용으로 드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들 헌금 낸 것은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이 온전히 생활비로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던 거죠. 더 놀라운 것은 34절에 보시면 나무도 드려요. 모세 율법에 없는 거예요. 성경에 처음 나와요. 이 정도로 성전에 경제가 어려웠어요. 성전에 비용이 없었어요. 나무 하나 살 돈이 없었어요. 예배 드리는 사람들은 자기 은혜 받고 뭐 예배 시간 돼서 예배 드리지만 어찌됐든 성전은 운영이 돼야 되거든요. 그렇잖아요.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전기도 그냥 키는 거 아니잖아요. 전기세 <laughs> 나가고 뭐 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어찌됐든 돈이 다 나가는 거예요. 어디서 돈 나갑니까? 내가 헌금 드린 데서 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헌금 드린 거 말고 운영비를 또 스스로 작정하여 드렸다는 거예요. 그럼 헌금 계수에 들어갈 수 없는 거죠. 놀라운 일 아닙니까? 그리고 35절에 토지소산 처음 난 열매, 36절에 큰 아들 처음 난 짐승 다 드렸어요. 첫 아들을 드린다는 것은 이방 민족을 흉내낸 것이 아니라 모든 하나님께 다 드린다는 거예요. 37절 보세요. 처음 난 곡물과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렸다 나오고 있죠. 그리고 11조를 철저히 드리겠다 하고 결단을 해요. 그리고 38절 39절 말씀에서 보시면 레위 사람들 11조를 받을 때 아론의 제사장 자손 제사장 하나가 함께 있을 것이요, 레위 사람들은 그 11조의 10분의 1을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 골방 곳간에 둔다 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그것 가지고 또 하나님께 드리고 그걸 제사장 살고 이러는 거예요.
중요한 단어가 지금 두 개예요. 오늘 10장을 전체를 정리한다면 신앙이 새로워졌는데 이 새로워짐에 두 단어가 있어요. 이게 키워드입니다. 하나는 포기, 하나는 드림이에요. 하나는 더 갖겠다는 걸 포기하는 거고, 하나는 내가 가진 것, 드린 것 위에 더 드리는 포기와 드림. 저는 신앙의 개혁과 신앙의 순수함이 일어날 때 우리가 막 은혜 받고 뭐 눈물 콧물 쏟고 좋아요. 그런 거 있어야 되는데 그 결단은 어떻게 드러나느냐? 포기와 드림에서 드러나요. 내가 포기할 것, 내가 드려야 될 것 알아야 합니다. 바로 그때 새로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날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가 포기할 것이 무엇이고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각자 각자 신앙생활 잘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교회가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도 마음에 품고 또 기도하고 또 그 부분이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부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 결란과 사랑 우리 자녀들이 신앙생활 잘할 뿐만 아니라 그들이 붙들고 있는 것 포기해야 된다면 포기하게 하시고 또 그들이 드려야 될 것 드릴 수 있다면 드릴 수 있는 믿음 주시옵소서. 12월 첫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금년 마지막 달, 이 한 달도 우리가 깨어 기도하면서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공동체를 위하여, 나라 민족을 위하여, 또 하나님 나라를 선교를 위하여 기도하는 한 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가 주 안에서 기뻐하고 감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